지금 이 나라는 주사파가 나라를 끌어가고 있습니다. 주사파는 김일성 주체 사상파들입니다. 김일성 주석이 죽기 전에 이제 우리 쪽 젊은 친구들 노동 현장에만 투입하지 말고 문화예술계, 노동계, 법조계, 정치계 두루두루 집어넣어라. 사법교시를 하고 교육교시를 하고 정치교시를 했습니다. 이 나라 지금 전교조의 핵심 노선자들은 전교조에 가입한 일반 성향의 교사들을 전체 다를 세뇌시키고 있습니다. 민노총에 가입한 노동운동의 순수한 생각을 갖고 있는 노동자들을 세뇌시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점차 이런 노선들을 확대해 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이들은 구 년간 우파 정부의 모든 정책들을 적폐로 규정하고 파헤치고 있습니다. 침소봉대하고 있습니다. 과거의 우파 정부를 일체 왜곡, 매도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일련의 이 모든 과정들을 거쳐서 한미동맹을 해체하고 주한미군 철수시키고 민족자주정부라는 미명하에 친북 용공정부를 세우고 그리고 종래는 남북 연방제로 가서 이 한반도의 자유대한민국을 말살시키려고 하는 전략을 했습니다.